태양같이 환하신 미소로 우리 조국의 밝은 앞날을 축복해 주시는 위대한 수령님과 위대한 장군님. 거룩하신 태양의 모습 누리에 빗발치는 이 역사의 온독에 우리 혁명의 전 역사적 노정이 응축된 혁명전통교양의 모체기지 전처기지 혁명대학인 세상에 둘도 없는 최고의 혁명박물관이 거연히 솟아 빛나거니, 우리 이제 우리 인민의 영원한 사상정신적 기둥이며 마음의 등대인 혁명전통교양의 대전당 조선혁명박물관에서 영광찬란한 우리 혁명의 역사를 돌이켜보려고 합니다.
팔십삼 호실에는 경애하는 김정은 동지께서 과학기술을 기관차로 해서 북강조건설을 힘있게 이끌어주신 이런 그 자리들이 전시되어 있습니다.
예. 예. 강사동무의 안내를 받아 호실에 들어서니 완공된 과학기술 전당을 돌아보시며 환히 웃으시는 경애하는 김정은 동지의 자유로운 영상이 우리의 눈앞에 안겨왔습니다. 과학전선은 사회주의 수호전의 전처선이라고 하시며 과학기술을 기관차로 해서 북강조국 건설을 힘있게 밀고 나가도록 손잡아 이끌어주신 경애하는 김정은 동지. 평양의 자랑인 쑥섬에 우리 인민 누구나 찾아와 지식의 탑을 쌓을 수 있는 과학기술 전당을 일도 세워주신 경애하는 김정은 동지에 대한 생각으로 가슴 젖어드는 우리에게 강사동무는 이런 얘기를 들려주었습니다.
이천십오 년 시월 이십칠일 경애하는 청비서 동지께서는 완공된 과학기술 전당을 돌아보셨습니다.
예.
그때 이 전당 건물을 바라보시며 아주 세상에 내놓고 자랑할 만한 멋쟁이 건축물로 훌륭히 일도섰다고 못내 만족해 하셨습니다. 사실 이 과학기술 전당은 지난 세기 팔십 년대에 전민학습의 대전당인 그 인민대학습당을 일도 씌워주신 위대한 수령님들이 순간 뜻을 받들고 청비서 동지께서 인민들에게 선물로 안겨주신 이런 최신 과학기술을 보고 고점이 아닙니까?
네, 그렇죠.
경애하는 청비서 동지께서는 인민경제 모든 부문에서 비약적 발전을 이루어가자면 전민 과학기술 인재화를 실현한다고 하셨습니다.
가까운 앞날에 우리나라를 세계적인 과학기술 강국, 인재 강국으로 만들기 위해 자신께서는 과학기술 전당을 건설할 것을 결심했다고 하셨습니다. 그래서 본격적인 건설이 시작돼서 불과 여덟 달이라는 짧은 기간에 국보적인 건축물로 이 위대한 김정은 시대의 또 하나의 기념비적 창조물로 훌륭히 일도서게 되었습니다.
네. 그 과학기술 전당은 다기능화된 봉사기지가 아닙니까?
네, 그렇습니다. 이 과학기술 전당은 인류가 이룩한 그 최신 과학기술 성과들을 다 숫자화해서 보존 관리하는 종합적인 자료구축 기지입니다.
네.
이뿐만 아니라 그 임의 자료들을 그 임의 시각에 이 컴퓨터망을 통해서 볼 수 있게 하는 이 정보 예. 교류도 할 수 있게 꾸려진 이런 것입니다.
예. 예. 강사동무의 얘기를 들으며 영상사진 문헌을 우러러보라니 과학기술 보급기지는 금은보화에도 비기지 못한다고 하시며 과학기술로 발전하고 과학기술로 살아가는 현 시대에 남들이 걸은 길을 따라만 갈 것이 아니라 과학기술을 발전시켜 세계를 주름잡아 도약해 나가야 한다고 하시며 나라의 과학기술 발전을 위해 크나큰 심혈을 기울여 오신 경애하는 김정은 동지에 대한 생각으로 가슴 뜨거워 올랐습니다.
그리고 이천십사 년 일월에 새해 첫 현지도로 국가과학원을 찾으시고 여기 로작을 통해서도 알 수 있는 것처럼 경애하는 청비서 동지께서는 우리 과학자들이 우리가 강대해지고 잘 사는 것을 절대로 바라지 않은 이 제국주자들과 반동들이 고립압살 책동을 주체적 과학기술의 위력으로 짓뭉개버리고 우리 사회주의 제도를 더 옹호하고 빛내나간다 하셨습니다. 그리고 우리 모든 부문이 이 과학기술이라는 기관차를 앞세우고 세계를 향해 내달려야 한다고 명확히 밝혀주셨습니다. 백십일 호 제작소를 비롯한 여러 연구소들을 돌아보시면서 과학 발전을 위해서는 투자를 아끼지 말아야 한다고 말씀하시며 정말 우리 과학연구 사업에 필요한 여러 가지 이런 것 채택들을 축석해서 풀어주셨습니다. 우리 경애하는 청비서 동지께서 평양생물기술연구원을 비롯한 여러 과학연구기지들을 찾으시고 우리 과학자 기술자들이 경제 발전과 인민생활 향상에서 제기되는 그 여러 가지 문제들을 우리식으로 개발하는 데 대해서 높이 평가해 주시며 그들에게 뜨거운 사랑과 믿음도 안겨주셨고 힘있게 또 밀어주셨습니다.
예.
경애하는 청비서 동지께서는 그 세계적으로 발전된 몇 개 나라들에서만 그 독점할 수 있다고 하던 이 생물농약 생산 기술을 개발한 이들을 정말 애국과학자라고 높이 평가해 주셨습니다.
경애하는 김정은 동지의 발기와 세심한 지도 밑에 일도선 김일성 종합대학 교육자 살림집이며 위성과학자 주택지구 그리고 연풍과학자 휴양소. 경애하는 김정은 동지께서 마련해 주신 행복의 보금자리, 사랑의 금방석에 앉아 우리의 과학자들은 인민경제의 현대화, 정보화 실현을 추동하는 가치 있는 연구 성과들을 다발적으로 안아왔으니 전시된 자료들을 무심히 볼 수 없는 우리들이었습니다.
전시된 자료들을 돌아보면서 과학전선을 사회주의 수호종의 전처선으로 내세우시고 나라의 과학기술 발전을 위해 끝없는 신열과 로고를 바쳐가시는 경의하는 김정은 동지께서 계시어 우리나라는 가까운 앞날에 세계적인 과학기술 강국, 인재 강국으로 전변될 것이라는 확신을 안고 우리는 참관을 이어갔습니다.